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아카마츠. 에트라 상사의 총무부에서 일하는 극히 평범한 샐러리맨이다. 오늘은 주말 끝에 찾아온 월요일. 평소라면 발걸음은 천근만근의 우울한 기분으로 출근했을 텐데. 안녕하세요. 안녕, 아카마츠 씨. 오늘은 기분이 아주 좋아 보이네. 당연히 좋죠. 오늘부터 후배가 한 명 늘잖아요. 그것도 여자 후배가.
여자 후배, 새로 오시는 분 나이도 아직 모르잖아요.
아니요, 난 믿어요. 이 총무부에 들어오는 새로운 인재가 회사의 운명을 좌우할 정도의 미인이라는 걸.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아니, 오늘 꿈에 절세 미인이 나왔거든. 진짜 어이없네. 아무튼 전 신입 들어오는 거 너무너무 기대돼요. 어떤 사람이 올까? 침 흐른다. 아, 죄송합니다. 아휴, 신입 앞에선 처신 똑바로 해. 오늘부터 우리와 함께 일하게 된 직원입니다. 자기소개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유즈리아라고 합니다. 오, 어, 엄청난 미인이다. 유즈리아 씨는 총무부에서 근무하게 됩니다. 다른 부서분들도 유즈리아 씨가 곤란해하면 잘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이제 다들 업무로 복귀하세요. 우와, 설마 진짜 그런 미인이 올 줄이야. 아카마츠 씨, 감 좋네. 멍. 아, 아카마츠 씨? 어, 네, 네! 뭐라고 하셨어요? 정신 좀 차려.
근데 이해는 가요. 너무 예뻐서 저도 어질어질했거든요.
그, 그치?
그래도 아카마츠 씨는 정신이 너무 팔린 것 같은데요?
유즈리아 씨한테 너무 들이대면 안 된다. 저도 알아요. 라고 대답은 했지만 이때 난 완전히 들떠 있었다. 완벽한 내 스타일의 미녀가 내 후배로 들어왔다. 이런 상황에서 흥분하지 않을 남자는 이 세상에 없을 거다. 아니지, 아니야. 유즈리아 씨도 입사 첫날이라서 불안할 거야. 선배로서 리드하는 멋진 모습을 보여줘야지. 좋았어, 가는 거야. 그렇게 생각했다. 그 순간이 오기 전까진. 안녕하세요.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해요, 유즈리아 씨. 그럼 아카마츠 씨, 유즈리아 씨한테 회사 안내 좀 해줄래? 네? 저요? 나랑 츠츠지는 급하게 처리할 업무가 있어서 그래. 어쩔 수 없잖아. 원래는 같은 여자 직원이 안내해주는 게 더 편하겠지만. 유즈리아 씨, 미안해. 괜찮겠어? 전 상관없습니다. 그럼 부탁할게, 아카마츠 씨. 아, 알겠습니다. 그럼 가실까요? 네.
으아, 긴장돼. 아, 아니지. 어른 남자의 여유로운 모습을 보여줘야 해. 침착하게.
완전 긴장했네요.
괜찮으려나? 어, 그리고 여기가 탕비실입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안내해드릴 건 이 정도인 것 같네요. 이제 갈까요?
네.
어. 치, 침묵. 너무 불편해. 이럴 땐 선배로서 내가 스몰 토크를 건네야겠지? 유, 유즈리아 씨는 취미 같은 거 있으세요?
음, 꼭 대답해야 하나요?
네?
업무와는 전혀 상관없는 주제잖아요.
아, 네, 뭐... 그런가요? 뭐, 뭐지? 화났나?
사생활에 관해서는 묻지 말아주시겠어요? 그거 성희롱이에요.
네? 서, 성희롱? 아, 그게 무슨... 난 그냥 분위기 좀 풀어보려고.
그런 쓸데없는 배려는 필요 없습니다. 전 먼저 가보겠습니다.
쓰, 쓸데없다고? 내가 그렇게 잘못했나?
아카마츠 씨, 자리로 돌아오고부터 뭔가 상태가 안 좋아 보이는데요?
어, 벌써 무슨 사고라도 쳤나?
아카마츠 씨, 잠깐 볼까?
아, 네. 혹시 무슨 일 있었어? 그게 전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애매하게 그게 뭐야. 아, 그나저나 유즈리아 씨 컴퓨터 세팅 부탁하고 싶은데 할 수 있어? 아, 알겠습니다.
고마워. 무슨 일 있으면 바로 얘기하고.
유즈리아 씨 아직도 화났으려나. 유즈리아 씨, 컴퓨터 세팅하려고 하는데 전원 좀 켜주실래요?
네? 제가 할 수 있어요.
네?
저 컴퓨터 잘 다루거든요.
아니, 그... 이게 회사 컴퓨터라서 업무 내용에 맞춰서 여러 가지 설치할 게 많아서 그래요.
그러니까 제가 할 수 있다고요. 제 말이 이해가 안 되세요?
네? 어?
안 들리시냐고요? 사람 말도 이해 못하는 바보인가요? 라는 뜻이잖아요.
뭐라고요? 아, 지금 뭐라고?
자, 잠깐! 아, 둘 다 왜 이래? 아니, 저는 할 수 있다는데 이 사람이 끈질기게.
전 그냥 컴퓨터 세팅해주려고 한 거예요.
알겠으니까 둘 다 진정해. 컴퓨터는 우리가 세팅할 테니까. 유즈리아 씨는 잠깐 숨 좀 돌리고 올래요? 왜죠? 제가 할 수 있다니까요? 세팅하려면 등록된 직원 아이디도 필요하고 그렇거든. 알겠죠? 응, 알겠습니다.
깜짝이야. 아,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저도 뭐가 어떻게 된 건지 짐작도 안 돼서.
괜찮으세요? 사무실 안내해주고 온 다음에 기운이 없어 보였던 것도 유즈리아 씨가 뭐라고 해서 그런 거예요?
스몰 토크 했더니 성희롱이라고 그냥 취미가 뭐냐고 물어봤거든요.
그런 억지를?
저 친구, 저 예쁜 얼굴에 만만치 않은 성격이구나. 앞으로 잘 지낼 수 있을지 자신이 없어요. 뭐, 유즈리아 씨도 근무 첫날이라 긴장해서 그런 걸 수도 있잖아.
저도 최대한 follow-up 할게요.
운명이라 생각한 미녀에게 호되게 당한 난 기가 팍 죽었다. 그런 나와는 달리 휴식하고 돌아온 유즈리아 씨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태연한 얼굴로 자리에 앉더니 제가 할 일은 없을까요? 아무것도 안 하면 시간이 아까워서요. 그런 발언으로 우리를 다시 한번 놀라게 했다. 출근 첫날부터 무슨 일을 하겠다고. 어, 어, 그럼 오늘은 이 업무 매뉴얼을 보고 공부할래요? 그런 쉬운 걸.
알겠습니다.
이 인간 보통 내기가 아니다. 총무부의 모든 직원이 그렇게 느꼈다. 제발. 출근 첫날이니까 긴장해서 잠깐 그런 거겠지. 그런 바람이 무색하게 눈앞에 닥친 현실은 험난했다. 유즈리아 씨가 총무부로 온 지 이틀째. 오늘은 메일 작성을 해볼까요? 메일이요? 그래요. 받는 이랑 템플릿 보내줄 테니까 다 작성하면 나한테 보여줄래요? 알겠습니다. 한 시간 후. 시간이 꽤 걸리네. 메일 작성은 그냥 복붙만 하면 되는데.
다 작성하고 아자미 씨 메일로 일단 보냈어요.
고마워요. 바로 확인할게요. 어? 유즈리아 씨, 왜 그러세요? 내가 템플릿 보냈죠?
네, 받았는데요.
그럼 왜 양식을 아예 바꿔버린 거예요? 뭐? 그게 더 나은 것 같아서요. 어, 어, 아, 괜찮긴 한데 이건 정기적인 공지 메일이니까. 네? 지금 제가 고안한 메일 형식이 잘못됐다고 하시는 거예요? 유, 유즈리아 씨, 다른 부서의 민폐니까 목소리를 좀 낮춰서. 어디가 잘못됐는데요? 납득할 수 있게 설명을 해주세요. 자, 자, 진정하고.
아, 제가 차라도 타올까요? 다 같이 잠깐 쉬어요. 네?
저 화장실 갔다 올게요. 유즈리아 씨 만만치 않네요. 아, 이것 좀 봐. 와, 완전히 다 바꿨구나. 이거 매일 아침에 보내는 메일이죠? 맞아. 같은 형식으로 보내야 하는 건데 갑자기 바뀌면 사람들이 뭔가 잘못된 줄 알 거야. 그런 부분을 설명하려고 한 건데 저런 식으로 나오면 들으려고도 안 했죠. 이걸 어떻게 해야 하나. 하... 유즈리아 씨가 온 지 고작 하루 반. 총무부 일동은 완전히 녹초가 되었다. 우리 나름대로 유즈리아 씨와 잘 지낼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봤지만 탕비실 비품 사왔어요. 고마워, 유즈리아 씨.
저기, 유즈리아 씨, 아까 다 같이 얘기해봤는데요. 유즈리아 씨 환영 회식하는 건 어때요?
네? 커뮤니케이션이 필요한 업무도 많으니까 서로의 스타일을 알면 일하기도 더 수월할 것 같아서요.
저희도 유즈리아 씨랑 친해지고 싶고요.
어때요? 시간 되는 날 있어? 강요하시는 건가요? 응? 아, 그, 그런 건 아닌데. 강요하는 건 아니잖아요. 적어도 저는 참석하라는 압박으로 느꼈습니다만. 그리고 지금은 업무 중입니다. 다들 사담은 자제해야 하지 않나요? 퇴근 시간이네요. 전 먼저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환영 회식은 안 해주셔도 됩니다. 뭐, 뭐야, 저 태도.
저 유즈리아 씨랑은 못 친해질 것 같아요.
저도요. 진짜 뭐야 저게. 아카마츠 씨, 첫날엔 그렇게 신나하더니 아무리 예쁘게 생겨도 아무렇지도 않게 무례하게 구는 인간은 저도 싫다고요. 그건 그렇지.
내일부터 어떡하죠?
어... 앞으로 유즈리아 씨와 함께 일을 해야 한다니 아무리 생각해도 무리였다. 뭔가 대책이 필요해. 그렇게 고민하던 차 상황이 예상 밖으로 흘러갔다. 다음 날. 일단 인사부에 상담부터 해야겠지? 거참. 안녕하세요.
이 여자가 진짜?
내가 뭐? 네 잘못이잖아! 무슨 일이야?
아카마츠 씨!
어, 어쩌지? 아자미 씨, 무슨 일 있었어요? 그게 유즈리아 씨가 여자 탈의실 락커를 마구잡이로 열어서 안에 있는 물건들을 다 끄집어냈나 봐. 네? 왜 그랬대요? 우리 회사는 도난 방지를 위해서 락커를 잠그는 게 규칙이잖아? 그래서 규칙을 어긴 사람이 없는지 체크를 했다는 거야. 네? 락커를 안 잠그는 것보다 남의 락커를 열어보는 게 더 큰 잘못이지. 나도 그렇게 생각해.
영업부 아카네 씨가 출근했는데
유즈리아 씨가 락커를 뒤지고 있는 모습을 봐서 지금 저러고 있는 거래요. 규칙을 안 지키는 당신 잘못이지. 그렇다고 남의 물건에 마음대로 손을 대는 것도 모자라서 바닥에 막 던져? 정신 나간 거 아니야? 규칙이고 나발이고 이건 상식의 문제잖아. 상식이라고? 사람들이 규칙을 잘 지키는지 체크한 내가 상식적인 사람이지. 당신 입사한 지 삼 일 된 신입이잖아? 당신 같은 신입이 뭘 안다고 날 단속해? 이런... 입 닥쳐! 내 말이 다 맞아! 아, 스탑 스탑! 때리는 건 절대 안 돼! 뭐야, 만지지 마! 성희롱이야? 폭력이 더 잘못된 거잖아. 아카네 씨, 물러서. 네, 네! 아카마츠 씨, 괜찮으세요? 미안한데 유즈리아 씨 붙잡는 것 좀 도와줘요. 이거 놔? 기분 더럽다고! 어, 알겠어요. 저기... 잠깐 괜찮을까요? 왜, 왜 그러시죠? 지금 실랑이 중이라서요. 바쁘신데 죄송해요. 그런데 급한 일이라서요. 뭔가 탕비실이 엄청나게 고급스러워져서. 네? 이, 이게 뭐야? 이거 진짜 유명한 파티세리 쿠키잖아요. 아니, 그리고 전기 주전자도 더 생겼어. 그것도 성능 엄청 좋은 걸로. 대, 대체 누가 이런 짓을? 전데요? 아니, 왜? 왜? 일을 잘하려면 잘 쉬어야 하잖아요. 그래도 그렇지. 이건 솔직히 경비 처리상 좀 곤란하네요. 뭐 하는 거야? 구매 리스트대로 사오라고 그렇게 신신당부를 했는데. 돈은 어떻게 한 거예요? 받은 돈으로는 한참 부족했을 텐데. 그야 당연히 히이라기 씨한테 받은 용돈으로 산 거죠. 어? 아이고, 지각은 면했네. 여러분, 좋은 하... 히이라기 부장님, 잠깐 말씀 좀 나눌 수 있을까요? 어? 어? 그 후 유즈리아 씨는 사장님의 직접 호출을 받고 불려가 그 길로 해고되었다. 들리는 말로는 해고 통보를 받자마자 마구 악을 썼다고 하는데. 이, 이건 부당한 처사예요. 자네는 아직 수습 기간이야. 우리가 자네를 정식으로 고용할지 말지 그걸 판단하는 기간이지. 그런데 이렇게 지속적으로 문제를 일으켜서야 이제 출근 안 해도 돼. 노동부에 신고할 거야? 하, 마음대로 하세요. 하지만 그렇게 되면 우리도 진지하게 대응할 거니까 법원에서 만날 각오는 하시고. 가보겠습니다. 사장님의 적수는 되지 못했던 모양이다. 그리고 히이라기 부장님은 반년간 감봉 처분을 받았다. 알고 보니 유즈리아 씨 채용은 히이라기 부장의 독단적인 결정이었다고 한다. 채용? 원래 유흥업에 종사하던 유즈리아 씨가 단골인 히이라기 부장님에게 있잖아, 히이라기 씨, 나 낮에 일해보고 싶어 하고 졸랐던 모양이다. 아, 유즈리아는 어마어마한 미인이지만 성격이 좀 그렇잖아. 제대로 일하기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거든. 그래도 총무부엔 조용하고 착한 사람밖에 없으니까 왠지 받아줄 것 같았어. 민폐도 이런 민폐가 없다. 장난하냐? 이 변태 무능력자야! 직권남용이야! 기가 막히는군. <laughs> 죄송합니다. 유즈리아 씨는 회사 역사상 가장 빨리 사라진 의문의 직원으로 전설이 되었다. 전설의 직원이 뭔지 알아? 포켓몬 같다.
본인이 옳다고 확신하고 저렇게까지 난동을 부릴 수 있다는 게 대단하네요.
그러게. 저 자신감과 강한 성격이 빛을 발할 곳이 따로 있지 않을까? 나는 이제 마주치고 싶지 않아. 저도요. 이제 미녀는 못 믿겠어. 어머, 그럼 우리도 못 믿어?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자미 씨랑 츠츠지 씨랑 같이 일할 수 있어서 얼마나 행복한데요.
<laughs> 차 드세요, 여러분.
고마워.
고마워.
내가 나만 정답이라고 단정하지 않도록 넓은 시야로 세상을 바라보자고 다짐한 사건이었다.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設けられているルールを守っていない人に対して注意するまではいいんですが、ただ注意の仕方に問題があったりするくらいですよね。やり方を教えているのもできないだろうからではなくて、うちの環境ではこうやるんだっていうのを教えているだけですからね。郷に入っては郷に従えと言いますから、素直に聞いていただきたいものです。何にせよ自分の考えが正しいと信じて疑わない姿勢だけはさすがに直すべきところではないかなと思いますね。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少しでも怖いなぁと思っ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